가운데요. 우현 씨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네, 하트 한번 가볼까요, 우현 씨? 네, 아, 좋습니다. 왼쪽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작품과 그리고 무대를 사로잡는 분이시죠, 우현 씨. 마지막으로 멋진 미소와 함께, 네, 미소와 함께 퇴장 부탁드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춘화연애담에서 이승, 왕세자 이승 역할을 맡은 손우현입니다. 이승은 고아라 씨가 맡은 화리공주의 큰 오빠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모범적이고 밤낮으로 뭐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아주 모범적인 세자 역할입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저도 일단 대본을 정말 재밌게 읽었고요. 춘화연애담 안에 여러 가지의 또 연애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제가 맡았던 세자 이야기가 또 다른 이야기들과 색다르고 또 요즘 하는 고민들, 그리고 우리가 옛날의 이야기지만 요즘 하는 고민들과 좀 맞닿아 있는 점도 있고 또 그런 고민하는 그리고 선택하는 캐릭터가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배우분들께 좀 여쭤볼게요. 이 작품을 촬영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요거는 진짜 꼭 소개해드리고 싶다.
아, 네. 저도 비슷한 생각이에요. <laughs> 춘화연애담에.
본인 또 왕이시니까. 예.
네, 그렇죠. 일단 촬영하면서 거의 이제 각자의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기억에 남는다고 하면은 그 세트장에서 운동했던 <laughs> 기억들이,
세트장에서 운동을요.
예, 운동을 열심히 했던 기억이 좀 나고요.
정말 개인적인 이야기네요. 예.
<laughs>
예, 예.
운동을 해서 좋은 씬이 또 만들어졌잖아요.
아, 네, 그렇죠. 왜냐하면 건강하고 학문에 매진하는 세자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 세트장에서 매달려서 운동을 했었는데 감독님께서 <laughs> 내려와라 라고 하셨던 그 기억이 갑자기 떠오르네요.
그렇게까지 운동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군요, 감독님. 네. 손우현 씨는 또 전혀 다른 분위기의 케미죠.
네, 맞아요. 저도 지금 이렇게 함께 얘기를 하는 걸 보니까 저 누나가 많이 보고 싶은데 그 임화영 배우님과 저는 세자빈 세자로서 호흡을 맞췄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저희 쪽 이야기가 깊은 감정신이나 좀 깊은 고민을 다뤄야 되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근데 누나가 너무 그 부분을 잘 연기해줘서 저도 편집본을 봤었는데 더 그래서 씬이 훨씬 더 좋아지고 더 풍성해지고 그래서 저도 그 기운을 받아서 더 잘 촬영할 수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 캐릭터들이 다 각자 좀 입체적인 것 같은데 연기하시면서 좀 나랑 가장 닮은 부분 혹은 가장 공감됐던 부분 하나씩 꼽아주신다면.
아, 네. 제가 맡은 이승 왕세자 캐릭터는 굉장히 모범적이고 학문에 매진하는 친구인데 고3 때 저와 조금 닮아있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네.
네, 고3 입시생 때 항상 그 입시에 열심히 매진했던, 공부를 열심히 했던 그 순간과는 조금 맞닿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연기하면서 그러면 그때가 많이 떠올랐겠네요.
아, 그렇죠.
네.
실제로 그 왕의 공부라는 책을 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거의 오랜 시간을 수험생처럼 살더라고요, 세자 자체가. 그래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추운 날씨에 이렇게 극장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춘화연애담 정말 열심히 준비한 작품이니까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예쁜 기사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승연 씨.